일 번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먼저 그리겠습니다. y는 삼의 x의 그래프는 x축, y축 원점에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이렇게 증가하는 직선입니다. 여기에 플러스 이가 돼 있으면 점근선을 이만큼 띄어서 여기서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얘가 y는 삼의 x 플러스 이의 그래프입니다. 자, 이 번. 이 번을 그리기 위해서는 먼저 y는 삼분의 일의 x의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y는 삼분의 일의 x의 그래프는 x축, y축, 원점인데 영 콤마 일을 지나는 감소하는 그래프죠. 요 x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갔고 거기에 플러스 일이 들어갔죠. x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세요 이런 뜻이고, 여기에 플러스 일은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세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원래 요 점을 지나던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나도록 이렇게 그리면 되고, 어, 요 플러스 일은 점근선의, 점근선의 변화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린 요 함수의 그래프의 점근선은 x equal 일이 됩니다. 아, y equal 일이 됩니다. y equal 일이 이 함수의 새로운 점근선이 됩니다. 자, 삼 번. 삼 번을 그리기 위해서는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됩니다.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의 그래프인데 이 이분의 일이 일보다 작죠. 그래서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입니다. x축, y축, 원점, x가 일일 때 y가 영이죠. 일 콤마 영을 지나고 감소하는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이 x자리에 이 x자리에 x 플러스 일이 들어갔죠. x자리에 x 플러스 일이 들어갔다. 즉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해라 이런 뜻입니다. 원래 y equal 로그 이분의 일의 x의 그래프의 점근선은 y축이었는데 이 y축을 마이너스 일만큼 옮겨서 새로운 점근선이 생기고 여기서 이렇게 그려주면 얘가 바로 삼 번의 그래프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 플러스 일의 그래프가 됩니다. 요 점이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돼서 요 점이 돼야죠. 요 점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새로운 점근선은 x equal 마이너스 일이라는 직선이 되겠습니다.
사 번은 사 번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y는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y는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는 x축, y축, 원점에 x가 일일 때 y가 영이죠. 이 점을 지나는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입니다. 어, 점근선은 y축이죠. 이 그래프를 평행이동해야 되는데 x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습니다. 즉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 점근선이 일만큼 평행이동돼서 새로운 점근선이 생기고 여기서 이런 그래프가 나오죠. 자, 여기에 빼기 삼이니까 이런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밑으로, 즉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이런 그래프가 생길 거고, 마이너스 삼 때문에 이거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아니 y축 방향으로 빼기 삼만큼 옮겨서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이 그래프의 점근선은 x equal 일이라는 직선이 됩니다. 다음 함수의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는 문제인데, 어, y는 오의 x의 그래프는 y는 오의 x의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죠. 점근선은 x축입니다. 여기에 플러스 삼을 해주면 함수값 전체에 삼이 더해져 있죠. 함수값에 삼을 더하니까 그대로 위로 삼만큼 띄우면 됩니다. 그러니까 영 콤마 일인 점은 영 콤마 사인 점으로 뜨고 점근선은 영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죠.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이 그래프를 삼만큼 평행이동해서 그리면 됩니다. 그러면 정의역은 지금 그래프가 모든 x에 걸쳐져 있죠. 그래서 정의역은 모든 실수고, 정의역은 모든 실수고, 치역은 삼보다 큰 범위의 y값, 삼보다 큰 범위의 그래프가 있죠. 그래서 따라서 치역은 y는 삼보다 크다입니다. 자, 이 번입니다. 로그 함수에서는 로그의 진수 조건 일 마이너스 이엑스가 영보다 크다가 이게 정의역의 범위가 됩니다. 그래서 이엑스를 이항하면 이렇게 되고 x는 이분의 일보다 작다가 어, 이분의 일보다 작다가 정의역이 됩니다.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거나 이렇게 생긴 거를 평행이동해서 그려지게 되죠. 이렇게 생긴 것을 뭐 왼쪽으로 평행이동하든 위로 평행이동하든 어, y축 전체에 걸쳐져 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를 위로 평행이동하든 아래로 평행이동하든 왼쪽으로 평행이동하든 위아래 전체에 걸쳐져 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로그 함수의 치역은 y값 전체, 그러니까 모든 실수가 됩니다. 치역, y, 로그 함수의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됩니다. 정의역은 진수의 범위가 정의역이 되고 치역은 모든 실수가 됩니다. 다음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문제인데 어, 여기 영 점 오, 영 점 오가 같죠. Y는 이분의 일의 x, 영 점 오의 x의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이분의 일의 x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죠. 여기 일일 때 함수값이 이분의 일입니다. 지금 어디서 함수값을 확인하고 싶냐면 이분의 삼에서의 함수값, 이분의 삼에서의 함수값, 그 다음에 사분의 삼에서의 함수값을 확인하고 싶은데 사분의 삼에서의 함수값이 사분의 삼에서의 함수값이 이분의 삼에서의 함수값보다 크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어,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진수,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지수가 작은 게 커집니다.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지수가 큰 게 작습니다. 자, 이 번은 밑이 같은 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죠. x가 일일 때 영입니다. 어디서 함수값을 확인해야 되냐면 삼에서의 함수값과 오에서의 함수값을 확인해야 되는데 오에서의 함수값이 삼에서의 함수값보다 크다는 게 느껴지시죠? 즉 오에서의 함수값이 삼에서의 함수값보다 크게 됩니다. 로그에서 밑이 일보다 클 때 진수가 큰 것이 크게 됩니다. 사 번입니다. 지수 방정식, 지수 부등식을 푸는 문제인데 일 번 백이십오는 오의 세제곱이죠. 밑이 같으므로 엑스 마이너스 일이 그대로 삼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x는 사입니다. 자, 이 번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사는 이의 제곱이므로 이의 이엑스 플러스 사라고 쓸 수 있습니다. 밑이 같으므로 지수끼리 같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 x랑 이엑스 플러스 사랑 같다 라고 쓰면 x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이제 지수 부등식입니다. 삼 번 이의 이엑스 플러스 일, 이의 일 제곱 루트 이는 이의 이분의 일 제곱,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은 이분의 삼. 자, 밑이 같죠? 같은데 밑이 지금 일보다 큽니다. 밑이 일보다 클 때는 큰 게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보존돼서 쓰면 됩니다. 따라서 이엑스는 이분의 일보다 크고 x는 사분의 일보다 크다가 답이 됩니다.
자, 삼 번입니다. 삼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이엑스가 이십칠보다 작단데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마이너스 일과 일 마이너스 이엑스가 곱해져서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입니다. 역시 밑이 같고 그 밑이 일보다 크므로 부등호 방향이 보존이 돼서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고, 따라서 이엑스는 사 이하이므로 x는 이 이하가 답이 됩니다. 이번엔 로그 방정식과 로그 등식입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로그의 정의에 따라서 삼분의 일이 요 밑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x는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고 삼분의 일의 음수제곱은 역수하면 되죠. 그래서 삼의 제곱, 따라서 x는 구입니다. 로그에서는 해를 구한 후에 이 해가 진수 조건과 밑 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x가 영보다 크면 되는데 x가 구니 이거는 진수 조건을 만족하죠. 그래서 답으로 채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은 밑이 같으면 진수끼리 같다라고 쓰면 됩니다. 일 마이너스 삼 엑스와 x 플러스 오가 같습니다. 그래서 사 엑스는 마이너스 사고 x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하는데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는 사고 여기도 사죠. 즉 진수 조건을 만족함으로 답으로 채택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좌변 로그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두고 삼은 로그 이에 이의 세제곱으로 쓸 수 있죠. 즉 이의 세제곱 팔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은 로그 이의 팔과 같습니다. 밑이 같고 일보다 큰 밑이므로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팔 부등호 방향이 보존이 됩니다. 그래서 삼 엑스는 구 이상이고 x는 삼 이상입니다. 그런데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지금 진수에 있죠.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진수 조건에서 영보다 커야 되고 여기서 x는 삼분의 일보다 커야 됩니다. 요거와 요거의 교집합이 답이 됩니다. 두 개의 교집합은 삼 이상이 교집합이죠. 그래서 삼 번의 답은 삼 이상이 됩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입니다. 밑이 오분의 일, 오분의 일로 같죠. 그런데 밑이 일보다 작습니다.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사 엑스 마이너스 오 부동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고 이 엑스를 이항하고 마이너스를 오를 이항하면 여기까지 쓸 수 있고, 따라서 x는 x는 이 이하가 됩니다. 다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진수에 있으므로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서 x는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됩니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도 진수에 있죠. 그래서 영보다 커야 됩니다. x는, x는 사분의 오보다 커야겠네요. 자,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범위와 진수 조건을 만족하는 범위, 또 진수 조건을 만족하는 범위를 모조리 만족하는 x를 찾아야 됩니다. 즉, 세 개의 교집합을 찾아야 되는데, 자, 이보다 작다는 이보다 작다, 이분의 일보다 크다는 이분의 일보다 크다, 사분의 오보다 크다는 사분의 오보다 크다. 세 개의 교집합은 이 부분이죠. 따라서 x의 범위는 사분의 오에서 이까지입니다.